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이전에 해피페이 체크카드 한 달 동안 커피 반값, 카페 반값 이벤트 했잖아요. 요게 이번 달에도 진행을 합니다. 해피페이 카드로 커피 많이 드셨죠? 요거 그냥 그대로 유월 삼십일까지 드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여기 있는 커피 전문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 건데 최대 천오백 원 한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천 원어치를 구매하시면은 반값 해서 천오백 원이 되는 거고, 뭐 천오백 원을 구매하시면은 칠백오십 원이 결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당연히 스타벅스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스타벅스 뭐 사천오백 원짜리 결제한 다음에 해피페이 카드로 삼천 원 결제하고 나머지 천오백 원을 스타벅스 카드로 결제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별을 모으시면 되는 거고, 뭐 메가커피 같은 건 당연히 우주패스 메가커피 삼십 퍼센트랑 같이 쓰시면은 더욱더 효과가 좋다. 해피페이 카드 있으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고 꼭 커피를 구매 안 하셔도 돼요. 뭐 디저트라든지 이런 거 구매하셔도 되고, 이제 유의사항을 보시면은 무조건 오프라인 결제만 가능하고요. 내가 가서 결제한다든지, 그리고 오늘 카드를 발급받았으면은 내일부터 가능하고요. 그리고 요런 거 간편결제를 이용 시 혜택이 제공되지 않는다 라고 써있긴 한데, 저희가 이제 경험을 했잖아요. 계속 사실은 간편결제 이용해도 웬만하면 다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요 문구는 그냥 혹시라도 간편결제 이용했을 때 할인이 안 들어갈 수 있으니까 방어 기제로 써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하루에 천오백 원까지 할인이 된다. 그래서 맥시멈으로 삼천 원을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요게 저번 달에도 계속 했는데 요게 배너가 없어가지고 이벤트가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냥 계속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은 요렇게 브랜드 캐시백이 있지만 이제 오전 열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들어가시면은 요 밑에 커피 혜택 새로 생기니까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배너가 안 보여서 아 커피 할인 끝났구나 그래가지고 안 쓰신 분들도 제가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한 번도 조기 종료가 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커피 할인 한 달 내내 하는 거니까 요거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해피페이 카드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만드셔야 됩니다. 이제는 예전처럼 만들었을 때 혜택을 많이 주지 않으니까 그냥 만들어서 커피 할인만 또 받으셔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혜택이 뭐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그래서 제가 주구장창 얘기했던 게 빨리빨리 만들어라, 혜택이 줄어들 거니까 그렇게 얘기한 거고, 그래도 아직까지는 요 커피 반값 이벤트 이번 달에도 해주니까 요것도 꼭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만족도가 큽니다. 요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커피 드시는 분들은 사실 무조건 요거 하는 게 이득이에요. 아무런 혜택이 없이 카드를 발급받아도 어차피 선불 카드니까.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